어떤 사람이 목사에게 물었어요. 목사님, 교회 성도가 얼마입니까? 몇 명입니까? 오늘 150명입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또, 아유, 목사님, 교회 성도 중에서 십일조는 몇 명이나 합니까? 그러니까 목사님이, 우리 교회는 150명 모두가 십일조를 드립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 이상하게 생각해서, 아니 정말 150명 모두 십일조 합니까? 그러니까 목사님 웃으면서 말했어요. 150명 중에 50명은 교회에 십일조 드리고 나머지 100명은 하나님이 직접 거두어 가십니다. 어? 십일조는 다 하지만 안 하면 하나님이 병원에서 걷어가고 경찰서에서 걷어가고, 어? 무슨 벌금으로 걷어가고 다 직접 걷어간다는 거야. 여러분, 십일조 안 하는 사람 없어요. 다 합니다. 십일조 해요. 근데 교회도 안 하는 사람 어디다 대? 경찰서에다 하고 파출소에다 하고 병원에다 하는 거예요. 그게 다 십일조예요. <laughs> 하나님이 직접 걷어가는 거예요.